벌말로, 자유로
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교차점에서
갈산역 사거리 삼산농산물 도매시장 갈산 사거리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
갈산역 사거리 삼산농산물 도매시장 갈산 사거리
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삼산 사거리 계양구청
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삼산 사거리 계양구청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약 300m 앞
계양 인터체인지 계양구청
방면으로 전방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전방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약 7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까치말 사거리 계양구청
약 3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
까치말 사거리 계양구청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약 400m 앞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구간입니다. 오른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우측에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 시속 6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우측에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 오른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측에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.
김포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약 7.7km 직진입니다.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. 인천광역시에 진입하였습니다.
약 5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2km 앞
고양 행주대교 인터체인지
방면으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2차로부터 직진 차로입니다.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700m 앞
고양 행주대교 인터체인지
방면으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
고양 행주대교 인터체인지
방면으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잠시 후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700m 앞 우측에 방면입니다.
행주대교 인터체인지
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300m 앞 우측에 방면입니다.
행주대교 인터체인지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약 700m 앞
킨텍스 일산 동구청 가양대교 행주초등학교 앞
방면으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300m 앞
킨텍스 일산 동구청 가양대교 행주초등학교 앞
방면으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그 다음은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그 다음은 좌측 방향입니다. 약 300m 앞 좌측에
파주 금촌 킨텍스
방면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
잠시 후 좌측에 본선으로 합류합니다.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약 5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2km 앞 교차점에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장항 인터체인지
약 1km 앞 교차점에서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장항 인터체인지
약 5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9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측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 우측에
장항 인터체인지 일산 동구청 호수공원
방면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일산 동구청 장항 지하차도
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일산 동구청 장항 지하차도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전방에 진입입니다.
장항 지하차도
약 700m 앞 유턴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유턴입니다. 그 다음은 우측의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그 다음은 우측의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측의 옆길입니다.
장항 지하차도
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